어잉? 엥? 모그 쓰는데 모그.
누나 12시 지나서 트로피샵 카드깡 맡길게요.
오케이. 제일 낮은 거 10몇 억짜리도 있어. 자, 보세요. 106짜리인가? 자, 14억이 제일 저렴한 거야. 근데 무엇을 원했냐? 차범근을 원했다. 그리고 차범근 안 되면 박지성을 원했다. 일단 100억 이상은 나와야지. 박지성 한 번 더 눌러주고, 박지성. 오케이. 차범근. 오케이. 요런 거 한번 그냥 괜히 까고. 덴마크 나오면 큰일 난다고? 베일. 어휴씨. 요것도 하나 까주고, 요것도 하나 까주고. 아씨, 떨려서 못하겠네. 아, 가자. 자, 우리 타이거 거. 저번에는 개똥망했는데요. 이번에는 제발 박지성 아니면 그 이상, 그냥 그 이상 가격이라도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 부탁합니다. 제발 부탁합니다. 제발. 가자. 진짜 이번엔 좋은 거 나올 것 같아. 가자! 가보자고! 제발! 불꽃 오케이! 어? 네덜란드 스트라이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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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라이베르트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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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쁘다. 와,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잘했어. 왜 피해, 이 새끼야. 잘했어. 아씨, 왜 피하냐고. 아, 내 진짜 얼마나 간 떨렸는데. 심장 쫄렸는데. 아, 클라위.
이슬라이즈 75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오케이, 310억. 야, 그래도 300억짜리 나 괜찮지 않아? 완전 괜찮지? 야, 축하한다, 타이거야.
유숙 타이거님 별풍선 100개. 아이고 세상에.
뭐야?
그래도 좋아요 감사합니다. 물결표 물결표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이고, 고맙다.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진짜 다행이야.